네, 마지막으로 소 고양이 자세 해주실 건데요. 어, 이 자세를 하시면 척추 그리고 등, 어깨 등이 시원하게 펼쳐지거든요. 그래서 척추 질환이 있으신 분들한테 굉장히 좋은 자세예요. 자, 같이 따라해 볼게요. 일단 테이블 자세를 만들어 주실 거예요. 자, 테이블 자세는 우리 어깨 밑에 내 손목이 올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 그리고 내 골반 밑에 무릎이 올 수 있도록 해주십니다. 그 상태에서 발 앞꿈치를 매트에 콕 찍어 주실게요. 자, 등을 평평하게 만들어 주신 상태에서 처음에 마시는 호흡에 아랫배를 바닥으로 쭉 떨어뜨려 주시고요. 손바닥으로 매트를 밀어내며 시선은 천장을 바라봅니다. 소자세. 자, 그리고 내쉬는 호흡에 꼬리뼈부터 시작해서 등을 둥그렇게 말아 올리고 시선은 나의 배꼽을 바라봐 주십니다. 자, 천장에서 누가 나를 쭉 끌어올린다는 느낌이 들 때까지 더 깊게 밀어내세요. 다시 들이마시면서 소자세로 들어가고 시선은 천장을 바라보실게요. 내쉬는 호흡에 천천히 꼬리뼈부터 시작해서 하나씩 하나씩 말아 올리며 시선은 배꼽을 두 번 더 반복합니다. 숨을 들이마시면서 시선 천장, 내쉬는 호흡에 등을 둥그렇게 말아내요. 마지막 한 번 더 마시는 호흡에 천천히 시선 천장, 내쉬는 호흡에 등을 다시 둥그렇게 말아내서 내 자리로. 다시 평평하게 만들어주신 자세에서 테이블 자세로 돌아오실게요. 자, 저희가 이것만 하면은 조금 힘들지 않잖아요. 너무 스트레칭한 개념이어서 우리 근력을 강화시켜줄 수 있는, 밸런스를 잡을 수 있는 동작을 여기서 바로 연결해서 들어갈게요. 자, 무릎을 서로 모아주신 상태에서 오른 다리를 뒤쪽으로 쭉 드러내주십니다. 자, 지금 이것만 들어도 힘드신 분들 있으실 거예요. 근데 가능하시다면 그대로 왼손을 앞쪽으로 쭉 뻗어내 주실 거예요. 자, 이때 어, 우리 오른손목에 너무 많이 무리가 가지 않도록 체중을 여기다 완전히 실어내지 말고 우리 손바닥으로 매트를 쭉 밀어내세요. 밀어내시면서 내 복부의 힘이 이 자세를 버텨주고 있다는 느낌으로, 말도 안 되는 소리지만 이 오른손을 떼도 이 자세를 버틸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서 호흡해 주셔야 돼요. 자, 왼손을 앞쪽으로 쭉 뻗어내 주시고요. 멀리 바라보며 오 초간 더 유지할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천천히 손바닥으로 떨어뜨려 놓고 내 자리로. 이번에는 반대다리.
왼다리를 뒤쪽으로 쭉 뻗어내 주시고요. 그대로 오른손을 앞쪽으로 뻗어주십니다. 마찬가지예요. 자, 근데 이때 우리 어, 다리를 드러냈더니 너무 힘이 들어서 골반이 밑으로 떨어지시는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골반이 처지지 않도록 위쪽으로 쭉 뻗어내 주십니다. 그리고 이 왼쪽 어깨뼈를 보시면 어, 이렇게 빠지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예요. 빠진 상태에서 가지고 계시는 분들, 그러면 안 돼요. 손바닥으로 매트를 밀어내시면서 쭉 상체를 끌어올려 주셔야 돼요. 자, 그 상태에서 다시 한번 오 초 더 유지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천천히 손바닥을 짚고 다리를 떨어뜨리고 매트에 앉아주실게요. 자, 여기까지 소 고양이 자세와 밸런스 잡는 동작이었습니다.